합숙소 오늘 예약하세요.
아니, 나 합숙소 들어갈까
정말
좀 갔다 오세요.
봐.
그래도 될 것 같아요.
아니, 합숙소에 도대체 무슨 뭘 하길래
대박이다.
어머,
이렇게.
아니, 김진 씨,
어머.
네.
옷 사이즈가 지금 어떻게 입어요?
지금 55?
55? 전에는 77?
88.
88?
아이 참, 88. 8, 88이면? 와.
88도 꽉 꼈었어요.
아니, 저 다리 좀 봐라. 저
어머, 어머,
그러니까.
혼자.
세상에나.
저렇게 이쁜데 애가 셋이야, 유부녀야.
아이, 못 돼요. 대신 이 모습을 보고 정말 행복해할 남편이랑 새 아이가 있다는 게.
그러니까.
진짜 하루 일과를 어떻게 보냈어요, 도대체?
하루 일과 아침에 요가하고 아침 조금 먹고 런닝머신 뛰고 또 점심 먹고 산책 갔다가 그리고 또 저녁 먹고 마무리 운동까지.
그래도 다 먹으면서 살을 뺐네요.
근데 좀 많이 조금 조절, 식이 조절.
조금씩. 와.
그건 그렇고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정체기가 한 번은 오거든요.
한 번 오셨어요?
아니, 김진 씨.
한 번 오셨어요?
한번 오셨어요?
아유, 왜들 그래요, 오늘?
아니야, 오셨었나 궁금해서.
아니, 나도 빼면 되잖아. 이렇게 사람을 구박을 해요.
그렇죠.
정말 나 자존심 상해서. 그래서 김진 씨, 우리 김진 씨는 정체기가 오지 않았나요?
네. 다행히 제 몸에 너무 감사할 정도로 정체기가 없었어요.
어머, 어머.
정말? 네.
이 효과가 좀 빨랐나 보다. 보이니까 재미가 있지. 그쵸?
그리고 집에 트레이너님이 같이 계셔서 근데 솔직히 너무 많이 힘들고 밉고 좀 마녀 같아 보였는데 <laughs> 지금은 왜 그러셨는지 이해도 되고 좀 미안하기도 하고 감사해요.
그렇죠.
그럼 너무 감사하지.
그러니까.
아니,
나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아니,
네.
김진 씨 눈앞에 남편이 안 보이면 막 불안하고 그랬었잖아요.
맞아, 맞아. 아, 맞다.
근데 합숙소에 있는 동안 어땠어요?
그렇지, 그렇지.
오빠 어디에요? 남자랑 있는 거 맞아요? 오빠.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빠지는 거 보니까 괜찮던데요.
<laughs> 그러니까 본인한테 자신감이 생기니까.
아니 그리고
아니, 근데 지금 정말 아이돌 멤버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귀엽고 상큼하고 예쁘고. 근데 진희 씨는 아직 본인의 그런 모습을 못 봤죠?
솔직히 지금 저도 실감이 안 나고 되게 많이 궁금해요. 어떤 모습일지.
이거 보여주면 완전 기절 폭풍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김진 씨의 현재 모습 보여주세요.
우아해.
뮤직비디오 같아.
우아하다.
멋지다.
뮤직비디오 같아요.
어머, 다솜 같아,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어머, 어머, 세상에. 아, 그렇다.
그치?
시스타의 다솜양 닮았어요.
다솜이 닮았어.
예, 이게
얼굴이 너무 작아. 진짜 아이돌 멤버 같지 않아요?
어떡해.
아니, 얼굴을 가리면 안 돼요. 얼굴 가리면 안 돼요. 당당해야 돼요.
어때요, 진희 씨?
아직도 안 믿겨져요, 제가 지금.
본인 같지 않죠?
어디가 가장 많이 변한 것 같아요? 딱 봤을 때?
지금 봤을 땐 얼굴이 좀 많이 이렇게 좀 작아.
아니야, 이
아니에요.
몸이 지금 정말 많이
몸.
몸이
변했어요.
다리 봐. 다리 너무 예뻐.
다른 사람이에요.
지금 이 모습으로 변신하기까지 그동안 얼마나 진짜 힘들고 고통스러웠겠어요. 저 뒤를 잠깐 봐주세요.
그렇죠. 잊으면 안 되죠.
<laughs>
88이면.
저 봐. <laughs> 보세요.
저 얼굴 얼마나 우울한지 보이시죠?
야, 웬일이야.
잊어버리지 마세요.
아니, 저 배가 지금 이렇게 허리가 가늘어졌다고?
허리에도 허리.
대박이다, 진짜.
와.